샬롬. 노년이 존경받는 교회, 젊음이 날아오르는 교회, 어린이가 즐거운 교회. 둔포감리교회 이월 둘째 주 영상 광고를 시작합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아산지방의 사회평신도부 주관 찬양 집회로 저녁 일곱 시에 모이며 다음 주일 오후 예배는 교회학교 두 번째 교사교육으로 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봉사자 교육이 있습니다. 주보의 교육표를 참고하셔서 교육에 참석해 주시기 바라며 오늘 차량운전 봉사팀 교육이 있습니다. 영성훈련을 통해 삶을 새롭게 하는 골든티디 이백 기가 이월 십일 월요일부터 십삼 일 목요일까지 연천 지엠아이 선교사 훈련원에서 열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엠와이에프 겨울 수련회 화이팅! 화이팅!
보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이바로 이바 이바로 이쪽 없나요? 누구예요? 중학생이요! 중학생이요! 누구예요?
전에 이르자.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화이팅! 화이팅!
이천이십오 년 엠아이에프 성경읽기 겨울 수련회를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제십칠 회 왕의 아이들 캠프가 이월 이십일 목요일부터 이십이일 토요일까지 청보대 송림수련원에서 있습니다. 왕의 아이들 캠프를 함께 섬길 헬퍼 및 섬김이들을 모집합니다. 오늘까지 신청 마감하며 봉사를 신청한 교사, 헬퍼, 섬김이 전체 기도회는 오늘 오후 두 시 삼십 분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교회학교 두 번째 교사 교육이 다음 세대 트렌드 이해라는 주제로 이월 십육일 주일 오후 두 시 대배실에서 있습니다.
새가족 노미숙 집사님의 아버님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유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믿음 속 정현철 성도님의 결혼 예식이 이월 십오일 토요일 낮 열두 시 목포 에메랄드 웨딩홀 일 층 플로라홀에서 있습니다. 아산지방의 사회평신도부 주관 김성조 목사님, 좋은 찬양선교사님 찬양 집회가 오늘 오후 일곱 시 우리 교회에서 있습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제육십오 회 아산지방회가 이월 십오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우리 교회에서 있습니다. 충청연회 여성교회 연합회 세미나가 이월 십일 월요일 오전 열 시 당진교회에서 있습니다. 교회에서 오전 아홉 시에 출발합니다. 이번 주 애찬봉사는 송산, 동제, 사랑속이며 다음 주 애찬봉사는 시장 일, 이, 삼속입니다. 조중영 집사님, 노미숙 집사님 가정에서 떡으로 섬겨주셨습니다. 봉사와 섬김의 손길에 감사합니다. 이번 주 강단의 아름다운 꽃은 현인배 장로님, 이희미 권사님 가정에서, 박미 권사님 가정에서 봉헌하셨습니다. 예쁜 꽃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영상 광고를 마치겠습니다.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